안녕하세요, 배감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장마철이 이제 막 끝났잖아요. 장마 시즌이. 그리고 폭염이 시작돼서 이제 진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된 거예요. 트럭 장사 하시는 분들, 뭐 가게도 마찬가지죠. 트럭 장사 하시는 분들도 이 과일 가게도 지금이 비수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과일들이 많이 나오지만 비수기가 되는 이유가 장사 시간이 의외로 짧아요. 여름에 해가 긴데 트럭 장사, 특히 트럭 장사 위주로 많이 오늘은 말씀을 드릴게요. 왜 장사 시간이 짧냐면요, 아침에 부지런을 떨지 못하면 장사 시간이 짧아요. 낮에 12시부터 4시까지는 사람이 안 나오잖아요, 길거리에. 그리고 밤에 9시 정도인데, 9시나 10시 되면 사람이 길거리에 끊기고요. 조금 더 빨리 끊기는 거죠, 예전보다는. 그러다 보니까 여름에 덥고 짜증나고 이러다 보니까, 아, 여름에는 왜 내 장사가 안 될까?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이 비수기를 잘 못 이겨서 장사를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영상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그 모소 대나무라고는 그 대나무 이야기는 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모소 대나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4년 동안은 거의 자라지가 않는데요. 고작 4년 동안 자라는 게 3cm. 땅에서 올라오는 게 3cm. 그런데 5년째가 되면 이 모소 대나무가 하루에 쭉쭉 자라는데 60cm 막 이렇게 자라난대요. 그래서 6주가 지나면 15m 정도를 이 모소 대나무가 자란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대나무 숲을 이룬다고 그래요. 이 대나무는, 모소 대나무는 4년 동안에 가만히 있지 않았던 거예요. 땅 쪽에서. 자기의 뿌리를 어마어마하게 뻗은 거죠. 한꺼번에 많은 양분을 빨아들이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준비를 했던 거예요. 이 모소 대나무 이야기를 왜 처음에 하냐면, 장사를 배우러 저한테 트럭 장사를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이런 분들이 많아요. 장사가 잘 될 때 열심히 하고 자신이 그걸 열심히 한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장사가 안 되는 지금 같은 시즌이 되면 흔히 말하는 이제 비수기죠. 그러면 스스로 이제 무너지고 말죠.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근데 장사가 잘 될 때, 제가 영상에서도 장사가 잘 될 때 잘하는 건 장사를 잘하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게 장사를 열심히 한다, 그게 사람이 취하게 돼 있어요. 자기 기분에. 장사가 잘 되니까 막 신이 나거든요, 그때는. 그래가지고 뭐 손님들한테도 막 입이 막 그 종교에서, 기독교에서 얘기하면 방언이 터진다고 그러죠. 막 입이 열려요. 막 그래서 손님들한테 막 말이 술술술술 나와. 그럴 때는 막 손님들한테도 어머니 안녕하세요, 올라오세요 그러면 막 손님들이 오니까, 그러면 따라오니까 내가 이끄는 대로 와주니까 기분이 막 너무 좋은 거야. 거기 취해버리는 거야, 내가. 그러다 보니까 더 잘해. 더 잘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리고 내가 잘하니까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아. 그게 아니거든요. 장사가 잘 되는 성수기에는 또 이 품목이 있어요, 트럭 장사에는. 근데 그때는 뭘 팔아도 잘 돼요, 솔직히. 예? 제가 강의를 가면 강의 간 그 중에서 제일 그 강의가 잘 되는 연령대가 고등학교 여자 고등학교 같은 데 가면 잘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 무슨 말만 하면 그렇게 잘 웃어줘요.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 그래서 강의를 하면 강의가 잘 돼. 그 강의도요, 끝나고 나면 아, 내가 오늘 강의 왜 이렇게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야, 오늘 강의 좋았어. 아, 너무 좋았어. 야, 이런 강의를 매번 강의 나갈 때마다 이런 분위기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대중을 이끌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마찬가지예요. 트럭 장사도. 이 장사라는 게 장사가 잘 될 때 막 신나서 하고, 장사가 안 되긴 비수기가 되면 이제 스스로 점점 점점 늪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아, 장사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하지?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잠시 비를 피해가자. 좋게 말하면 잠시 비를 피해가자. 좀 나쁘게 말하면 피하자. 안 되는 시기는 피하자 라고 마음 먹게 되는 거죠. 그러면 쉬게 되는 거죠. 근데 이 트럭, 뭐 가게 같은 거는 쉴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어떻게 가게를 쉬어요? 비수기라고 꾸역꾸역 이끌어 가죠. 근데 여기서 많이 나뉘어져요. 가게와 트럭 장사가 나뉘어지는 게 뭐냐면, 가게는 꾸역꾸역 월세를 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장사를 하는데 거기서 안 좋은 습관이래요. 가게들은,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어떤 습관? 무언가를 이제 나눠지겠죠. 무언가를 내가 해야, 뭘 부족한 부분을 찾아서 이걸 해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시간을 어떻게 보낼까를 고민하게 되고 안 좋은 습관을 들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핸드폰을 본다든지 딴짓거리를 한다든지 불평과 불만을 갖고 뭐 이렇게 되는, 이게 하나의 습관이 나도 모르게 하루, 이틀, 3일, 4일, 한 달, 두 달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손님이 없으면 핸드폰을 보고 있거나 딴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멍 때리고 있고.
근데 트럭 장사는 어떤 안 좋은 게 비수기 때 오느냐? 바로 장사를 쉬어버려요. 안 하는 거죠. 왜? 나가는 경비라는 게 없거든요. 가게세가 나가요. 물세가 나가요. 전기세가 나가요. 그냥 장사 안 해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물론 안 할 수도 있죠. 내가 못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렇게 꾸준히 안 하고 비수기라고 장사를 쉬어버리면 하루 쉬면 이틀 쉬고 싶고 이틀 쉬면 3일이 쉬고 싶어요. 그러다가 1주, 2주 되면 3주째부터는 나가기 싫어요. 그때부터 어떻게 되느냐? 내가 이걸 통해서 무엇을 해야겠다는 생각보다는 내가 이걸 못하는 이유와 이게 안 되는 이유를 찾게 돼요. 이유와 변명이 늘어나는 거죠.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자기가 굉장히 작아져요. 작아져 버려요. 장사가 잘 안 되는 거죠. 나가면 의욕이 많이 꺾여 있는 거죠. 열정이. 그러니까 움츠러들어서 장사를 하고 이렇게 돼요. 뭘 하든지 간에 내가 마지노선이라는 걸 정해야 돼요. 장사를 할 때 이 아래로 매출이 내려가면 안 된다는 마지노선을 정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요. 뭐 매출이라는 게 수익 대비 매출, 뭐 매출 대비 수익이 나오겠죠. 그러면 내가 이 품목을 팔 때는 얼마의 매출이 나야겠다는 그런 마지노선이 있겠죠. 그걸 안 정해놓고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장사가 안 되는 거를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요. 아, 오늘 비가 왔으니까 장사가 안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하라고. 어쩔 수 없어. 비가 오잖아. 아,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어쩔 수가 없어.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물론 그런 날도 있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는 거예요. 내 스스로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비가 오매도 날씨가 더워도 이걸 내 물건을 팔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예전에 푸드트럭이라는 SBS에서 했던 방송을 보면 푸드트럭 정말 좋은 자리예요. 그 자리가. 수원에 있는 그 재래시장 입구에 그 다리 쪽에 있는 시장 거기서 푸드트럭 하는 친구들인데 그때 제 기억엔 10대인가가 푸드트럭이 있고 이쪽 줄에는 굉장히 잘 되는 푸드트럭, 이쪽 줄은 굉장히 안 되는 푸드트럭, 이상하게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잘 되는데 친구들은 너무 바빠. 딴 거 신경 쓸 틈이 없어. 막 뭐 하루 매출이 막 다 품절이야. 근데 이쪽 줄에 있는 안 되는 친구들은 뭐 하고 있냐면 밖에 나와가지고 의자에 앉아 있어요. 앉아가지고 서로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아우, 이 동네는 파스타는 안 먹어. 아우, 이 동네는 주스도 안 먹는 동네야. 또 한 친구는 뭐 하는데 이 동네는 뭐 대만 카레인가? 뭐 이것도 안 먹는 동네. 서로 그리고 또 뭐 돼지고기로 하는 무슨 뭐 스테이크 같은 걸 하는데 그것도 안 먹는 동네. 네 명이서 모여서 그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이러쿵 저러쿵 저러쿵. 그렇게 돼버리는 거죠. 만약에 그런데 내가 이 매출 이하로 내려가면 안 되겠다고 생각을 했다면 무언가라도 했겠죠. 막 돼지고기 그 스테이크를 파는 친구 같았으면 그 맛보기라도 하고 뭐 어떤 거라도 했겠죠. 내가 이걸 이 장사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트럭 장사가 바로 그거예요. 제약이 없고 내가 벌어야 되는 얼마를 벌어야겠다는 그런 목표가 없으니까 벌면 버는 거고 못 벌면 못 버는 거고 방법을 고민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때부터 방법을 고민하지 않게 되니까 장사가 늘진 않고 줄어드는 거예요. 만약에 생각을 해보세요. 모소대나무가 4년 동안 땅속에 뿌리를 내리지 않고 가만히 3cm만 키우고 가만히 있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나무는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그 나무는 비에 쓸려 내려가거나 바람에 날아가거나 성장을 못했을 거예요. 5년째 됐을 때 그렇게 쭉쭉쭉 성장하지 못. 왜? 영양분을 빨아들일 수 없으니까. 자기가 고민하는 만큼 방법이 되는데 그게 자신도 모르게 습관이 되는 거죠. 그게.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거 같아요. 제가 보니까 방법을 찾다 보면 실패할 수, 저도 그랬어요. 저도 모든 게 다 시도하면 그게 다 성공하진 않아요. 10번 하면 한 번 되겠죠. 그 한 번을 찾기 위해서 안 되는 방법 9가지를 알아내는 거죠. 아, 이렇게 하니까 안 되는구나. 아, 이렇게 하니까, 예를 들어서 밤늦게 장사를 하는 곳을 찾는다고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이 밤늦게 뭐 9시 넘어서 아, 술집 많이 모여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근데 그거는 경험을 안 해봤으니까 하는 얘기예요. 경험을 해본 사람은 술집 많은데 뭐 주점 많이 모여 있는데 식당 많이 모여 있는데 절대 안 가요. 왜 안 가는지 아세요? 술 먹은 사람들은 안 사요. 그리고 시비거리만 만들어요. 참외를 파는데 어떻게 하냐면요. 참외를 팔면 그때 당시 참외를 팔고 있을 때 술 먹은 사람한테 가서 사장님 안녕하세요. 참외 맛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요. 갖고 와봐. 하나를 다 먹어. 아유, 뭐 맛이 별로네 뭐. 다음에 살게. 반말 찍찍하면서 기분 되게 나쁘거든요. 오히려 내가 노력하는 시간 대비 매출이 안 오르는 거예요. 해봤으니까 여기는 안 되겠구나. 여기 가면 안 되겠구나. 아, 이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한 번은 또 그랬어요. 등산로 입구에서 귤을 팔 텐데 귤을 팔면 잘 나가겠지 하고 등산로 입구를 갔어요.
불광역인가 5번 출구인가 3번 출구인가 앞에 가면요, 조그만 공터가 하나 있는데 그 앞에 보면 북한산에 가기 위해서 사람들이 거기 바글바글 모여요. 아침 뭐 6시쯤에 5시쯤에 가보면. 전 새벽 3시, 4시에 간 거예요. 그 자리 차지하려고. 거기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막 뭐라고 하는데도 그냥 꾸역꾸역 거기 장사를 한 거죠. 기존에 장사꾼들이 있는데도. 근데 장사꾼들이 보니까 대부분 어떤 장사꾼들이 많냐면 막걸리 장사 제일 잘 돼요. 김밥 장사, 미니 족발 장사, 부침개 장사, 이런 장사, 뭐 컵라면 장사는 있는데 과일 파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아, 이거 대박이다. 응? 한번 해보는 거야. 그래 했죠. 귤이잖아요. 뭐 깎아먹는 것도 아니고 귤이잖아요. 얼마나 좋아. 그냥 까먹기만 하면 산에 올라가서 목마를 때 기대를 하고 갔죠. 나갈 것 같아요. 그 사람 많은 시간 9시 한 10시 되면 사람이 이제 없어요. 거기에. 9시 넘으면. 딱 두 망 팔았어요. 두 망. 5,000원치. 다 싸가지고 오고, 예? 거기서는 막걸리 장사 빼고는 다 안 되는 걸 알았어요. 제가. 김밥 장사하고. 왜 그러냐면 점심은 저거 하니까요. 밥을 거기서 취사를 못 하니까 김밥 사 먹더라고요. 대부분 올라가서 김밥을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안 해봤으면, 그냥 생각만 했으면, 아, 주말에는 말이지 등산로 입고 가서 팔아야지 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해보니까 안 되는 방법을 알아낸 거죠. 그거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리고 그런 방법들을 9개 10번 해가지고 그런 안 되는 방법들을 찾다 보면 되는 방법 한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그게 노하우가 되는 거죠. 그게. 제가 첫 장사를 시작할 때가 품목이 참외였어요. 2012년도 6월달 6월 17일인가 6월 12일인가 제가 장사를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그때도 여름이었죠. 한여름 더울 때였죠. 6월이면 덥잖아요. 그리고 좀 있으면 장마가 바로 왔죠. 장사 시작하자마자. 뭐 장사를 하는데 뭐 나가게, 제가 지금까지 팔아본 그런 물건이 아닌 거예요. 내가 이걸 팔아보니까 갈라지고 찢어지고 못생기고. 저는 강남에서만 과일을 팔아봤는데 이런 과일은 취급도 안 해봤거든요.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이거 사람이 먹을 거라 상상도 못했어요. 그냥 자신감도 떨어지죠. 그리고 날이 더워. 낮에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이유가 생기는 거야. 아, 낮에 이렇게 사람이 없는데. 그리고 조금 장사하다 보니까 바로 이제 장마 시즌이야. 아, 비 맞은 참외 나오니까 막 참외가 쑥쑥 들어가요. 손으로 찌르면. 아, 이런 걸 어떻게 팔아. 막 그러다 보니까 거의 한 달을 장사를 못했어요. 안 되는 이유만 계속 나오는 거예요. 하, 나는 이게 아닌가 봐. 트럭 장사는 아닌가 봐. 정말. 어? 아, 이거 해서는 비전이 없나 봐. 다른 걸 찾아봐야 되나? 이 생각을 하고 있을 때, 그때 한 뭐 어떻게 보면 귀인도 아니에요. 근데 제가 그걸 보는 순간 머리를 딱 두들겨 맞은 게 뭐냐면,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물건을 파는데 내 차에서 참외를 팔고 있는데 어떤 아주머니가 오더니 총각 그러더라고요. 총각 밥은 먹었어? 그러더라고요. 밥 먹을 시간이 어디 있어요. 제가 장사는 안 되는데 돈이 있어야 밥을 먹을 거 아니에요. 기름값도 없어가지고 10,000원이 없어가지고 하루 기름값 10,000원이 없어가지고 정말 막 미치는 줄 알았는데, 저 내리막길 달릴 때요, 기아 놓고 달리면 <laughs> 기름 더 먹을 것 같아서 중립 놓고 그냥 달렸, 시동 켰죠. 시동 끄면 죽죠, 사람. 시동 켜고 달려야죠. 그리고 중립 놓고 그냥 내리막길 달리고 그랬어요. 고속도로에서도 막 정속주행, 제일 최적 연비를 나오게. 그렇게 살던 사람인데 뭐 돈이 있어야지 밥을 먹죠. 아무 말도 않고 있으니까 그 아주머니가 그러시는 거예요. 총각, 밥도 안 먹은 것 같은데 가서 김밥, 이 뒤에 김밥집 가서 김밥 한 줄 먹고 와. 내가 이거 봐주고 있을게. 얼굴 보니까 아이고 안쓰러워서 내가 못 봐주겠다. 그래가지고 돈 없으면 내가 줄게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아니에요, 제가 사 먹을게요. 김밥 한 줄 먹고 있는데 뭐 잠깐이에요. 김밥 먹는 시간이 뭐 기나요? 김밥 한 줄 주세요. 그러면 오뎅국물에다 김밥을 막 어묵국물에다 먹고 있는데 그 아주머니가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물건을 파는데 그 아주머니가 파니까 줄을 서서 사람들이 사가는 거예요. 참외를. 보글보글 한 거예요. 오, 너무 신기한 거야. 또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좀 그 미신을 저도 믿진 않지만 그 당시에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야, 저 사람은 인복이 있네. 인복이 있어. 나는 복이라고는 지지리도 없는데 돈복, 인복 다 없는데, 빚복만 많은데 난 빚만 많은 놈인데, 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아줌마 언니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저를 이렇게 물끄러미면서, 총각은 왜 장사가 안 되는 줄 알아? 그러더라고요. 뭐 그걸 알면 내가 장사를 그렇게 했겠어요? 가만히 있었더니 글쎄요, 뭐 어머니가 인복이 좋으신가 봐요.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그러시는 거예요. 총각은 웃질 않잖아. 왜 이렇게 손님한테 끌려다녀? 그리고 그런데 그 말을 딱 듣고 그 아주머니가 돌아서 이제 갈게나, 자, 많이 팔고 다 팔아? 그러면서 갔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맞아요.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걸 안 하고 있었던 거예요. 왜? 날이 덥다고. 왜? 이 물건이 안 좋으니까. 왜? 못하는 이유만 계속 만들어낸 거죠. 여름이라고. 아, 그럼 여름에 참외 팔지, 그러면 겨울에 참외를 팔아요? 겨울에 나오지도 않는 참외를? 그 얘기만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가만히 있었더니 어떤 그 앞에 농협이 바로 있었거든요. 농협 그 지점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딱 오더니 참외 사가라고 그래서 나왔는데 안 계시네? 그러면서 뭐 어디 가셨어요, 사모님? 그러길래 저 모르시는 분이에요. 손님인데 그냥 장사해 준 거예요. 그랬더니 그 지점장이 웃으면서 그러더라고요. 저분이 누군지 아세요? 그러더라고요. 뭘 어떻게 알아 내가. 몇 번 사가신 분인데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지점장님이. 저분이요, 여기에 전설이에요, 전설. 빌딩이 3채 갖고 있어요. 저분이 노점에서 좌판에서 과일 팔아서 돈 모아서 사업해가지고 돈 모아서 빌딩 세 채를 갖고 있대요. 거기서. 전설이라고 그러더라고요.